명리학 비밀 대공개합니다. 에프에이 계약 후 갑자기 무너지는 선수들, 왜 그럴까? 단순한 운일까? 본격적으로 파헤쳐봅니다. 에프에이를 앞둔 선수들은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엄청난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이 시기에는 식신 능력 발휘과 재성 경제적 목표가 확고합니다. 목표 달성 의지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경쟁 심리인 비견 실전력인 식상이 뭉치면 최고 성적 찍습니다. 이때가 진짜 기량의 절정이죠. 돈의 목표가 달성되면 성취 동력은 하락합니다. 용신 핵심 기운이 흔들리면 집중력 관리 소홀히 되기 때문입니다. 돈 벌었는데 왜 목표 사라졌으니까요. 이때는 사주 충국 기운 충돌 발생 시 부상 리스크가 생깁니다. 불운의 대운세운 겹치면 더 취약합니다. 이는 슬럼프로 연결되죠. 마음 잡아도 운이 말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에프에이 이후에도 계속 잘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주 오행이 한 곳으로 몰리는 종격 사주입니다. 대운의 오행 두 가지 운을 가져다 쓰니 이십여 년 힘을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레전드들이죠. 최형우, 강민호, 김현수, 최정 등이 있습니다. 식신생재는 사주 능력이 성과로 직결 굳건한 용신 목표 의식 유지하게 되고 이들은 돈에 안주하지 않고 새 목표를 찾습니다. 새 목표 설정으로 동력 재발전하고 용신 안정화 위한 자기관리 필수. 명리학 비밀 대공개합니다. 에프에이 계약 후 갑자기 무너지는 선수들, 왜 그럴까? 단순한 운일까? 본격적으로 파헤쳐봅니다. 에프에이를 앞둔 선수들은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엄청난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이 시기에는 식신 능력 발휘과 재성 경제적 목표가 확고합니다. 목표 달성 의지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경쟁 심리인 비견 실전력인 식상이 뭉치면 최고 성적 찍습니다. 이때가 진짜 기량의 절정이죠. 돈의 목표가 달성되면 성취 동력은 하락합니다. 용신 핵심 기운이 흔들리면 집중력 관리 소홀히 되기 때문입니다. 돈 벌었는데 왜 목표 사라졌으니까요. 이때는 사주 충국 기운 충돌 발생 시 부상 리스크가 생깁니다. 불운의 대운세운 겹치면 더 취약합니다. 이는 슬럼프로 연결되죠. 마음 잡아도 운이 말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에프에이 이후에도 계속 잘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주 오행이 한 곳으로 몰리는 종격 사주입니다. 대운의 오행 두 가지 운을 가져다 쓰니 이십여 년 힘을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레전드들이죠. 최형우, 강민호, 김현수, 최정 등이 있습니다. 식신생재는 사주 능력이 성과로 직결 굳건한 용신 목표 의식 유지하게 되고 이들은 돈에 안주하지 않고 새 목표를 찾습니다. 새 목표 설정으로 동력 재발전하고 용신 안정화 위한 자기관리 필수.